안녕하세요. 종이접는 수연이입니다. 오늘은 긴목용 종이접기 2탄을 해볼 건데요. 긴목용 종이접기 1탄을 안 보신 분들은 1탄을 꼭꼭 봐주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종이접기를 시작할게요. 처음에 여기까지 접었었죠. 처음에 접은 거를 안 버리고 그냥 복원해가지고 2탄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까지 접고 손 좀 오므리고 뒤집어서 여기를 계단 접기 해줍니다. 여기에 좀 계단 접기를 이렇게 계단 접기 한번 해주는 게 아닙니다. 계단 접기 주름선을 내주세요. 주름선만 내주고 뒤집어 주세요. 주름선만 내고 뒤집어요. 그래야 돼요, 꼭. 주름선만 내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를 3등분 또는 3개로 할 건데 주름을 이렇게 주름이 하나, 둘, 세 칸이 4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하나씩 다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쳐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접을 건데 여기를 딱 펼쳐가지고 접고 오므려줍니다. 여기도 여기 쪽을 이렇게 펼쳐가지고 여기 보조선대로 접고 오므려줍니다. 그리고 뒤집습니다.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계단 접기를 요즘 많이 해야 돼요. 아이고, A4 용지다 보니까 종이가 좀 뻣뻣하네요. A4 용지로 요거 접으면 안 됩니다. <laughs> 아예, 나 진짜, 아니, A4 용지로 요거를 접으면 너무 단단해져요. 아니, 나 A4 용지로 접을 거면 될 줄 알았는데 단단해졌어요. 더 얇은 색종이, 한지 요런 걸로 접어야 되겠더라고요. 후회했어요.
A4 용지로 접으니까. 이렇게 계단 접기를 최대한 많이 해줍니다. 일단은 A4 용지로 접었던 말던 계단 접기를 최대한 많이 해야 돼요. 이때 너무 단단할지 몰랐어요. 아니, 근데 이게 예상과 다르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종이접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이렇게 일단 계단 접기 4개를 해주고요. 여기를 벌려서 눌러 접어주면서 이렇게 접는 건데 이건 안 해도 됩니다. 하기 싫습니다. 저는 하기 싫습니다. 이거 돌려줍니다. 반으로 딱 접어줍니다. 돌립니다. 그럼 요렇게 거의 다 모양이 완성됐죠. 뒷다리는요, 슈다리거든요. <laughs> 뒷다리는 슈다리여가지고 뒷다리랑 앞다리가 슈다리예요. 특히 앞다리 발톱밖에 없죠. 이거 봐요. 잘나지 않았어요. 얘는 A4 용지로 접으면 잘난 얘가 안 돼요. 이렇게 접고 등에 있는 부분을 일단 조금 안으로 넣어줍니다. 등을 넣는 거는 A4 용지로 해도 상관없긴 한데 계단 접기부터 해야 되니까 A4 용지와는 상관이 있네요. 어? 머리가 거꾸로 됐네. 발은 여기 있는데 머리가 거꾸로 되죠. 요렇게 돼야지 정상이에요. 머리가 거꾸로 돼야지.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이렇게 당겨서 최대한 위쪽으로 가게, 아니 옆쪽 오른쪽으로 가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긴목용이 완성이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은 있죠. 목이 약해요. 목이 약하죠. 우리는. 근데 얘도 목이 약해야 되는데 목이 아무리 눌러도 안 아니, 요게 <laughs> A4 용지로 하니까 여기 좀 두꺼워졌어요. A4 용지로 하니까 얘가 좀 두꺼워졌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긴목용 종이접기가 완성됐는데요. 오늘도 저번 1편처럼 30분 정도 종이접기 하고 이래가지고 뭐 30분 동안 종이접기만 하고 자리에 멍하게 앉아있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시간이 꽤나 많이 줄었거든요. 지금 많이 준 거예요. 원래 3, 40분에 끝날 예정이었는데 6분으로 준 거는 3, 40분이니까 30분에서 25에서 23분이나 줄었어요. 왜 23분이라 했냐면 지금이 7분이에요. 1분 지났어요. 이렇게 해서 긴목용 종이접기가 다 완성이 됐는데 긴목용 종이접기는 추천드린 사이즈로 이렇게 A4 용지로 하면 안 됩니다. 아, 저는 긴목용 종이접기 할 때 50 곱하기 50 종이를 사용해가지고 했거든요. 영상을 봤을 때는 얘가 좀 더 커 보이지만 실제로 접으면 말이죠. 실제로 초등학교 1학년의 손바닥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진짜 작죠? 요거예요, 요거. 여기가 목, 여기가 몸통. 진짜 작아요, 실제로. 궁금한 분은 A4 용지로 이렇게 접으셔도 되는데 너무 두꺼워가지고 두꺼워도 못 접고 막 이럴 정도는 아닌데 이렇게 반으로 6번 접고 이래가지고 두꺼운 정도가 아니에요. 그래도 종이접기는 무사히 마쳤으니 된 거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